혹, 어, 활동을 정지하고 있는, 잠시 쉬고 있는 휴화산이 아니냐, 어, 적절한 표현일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여전히 살아 움직이면서 활동하면서 우리 사회에서 사상의 자유를 탄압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잘 드러나고 있지 않을 뿐입니다. 이런 국가보안법을 폐지하지 않는다면은 여전히 우리 사회에는 사상의 자유를 탄압받으면서 통일의 길은 요원해질 겁니다. 이번 이십일 대 국회는 정말 그 절호의 기회입니다. 어, 이른바 민주개혁 진보 세력이 뭐, 뭐 백팔십 석, 백구십 석이라는 압도적인 의석수를 확보했다고 하는데, 이런 국회에서 국가보안법이 폐지되지 않는다면은 이십일 대 국회는 결코 민주개혁 진보 세력이 다수인 국회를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국회는 아시다시피 알아서들 움직이지 않습니다. 국가보안 폐지하려고 어떤 적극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시민사회 세력들이 앞장서서 국민들에게 호소하고 여론을 움직이, 움직여야 됩니다. 이런 활동이 있어야만 국가보안법 폐지될 수 있습니다. 단지 예, 이렇게 국회가 어, 과반 의석을 확보했다, 압도적이라 해서 단지 해줄 것을 기대해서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모여서 국가보안 폐지를 위해서 열심히 적극적으로 투쟁하고 싸워나가겠다는 그 다짐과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해서 꼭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서 국가보안 폐지를 이루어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